여기도 엄청나게 많거든요. 여기도 아, 또 많다. 제일 많네. 제가 씨를 뿌렸을 때 얘들이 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뿌린 건 아니고 그냥 씨가 있으니까 그냥 뿌려 놓은 거거든요. 근데 이렇게 많이 날 줄 몰랐어요.
이번에는 포천 씨가 발아돼서 생긴 애기들 분갈이 한번 해볼게요. 분갈이라고 하면 조금 그렇지만 제가 지인에게 드린다고 했으니까 좀 정성스럽게 뽑아서 또 정성스럽게 심어서 <laughs> 보내드리고 싶습니다. 한번 뽑아 볼게요. 이렇게 됐어요.
군데군데 조금 자구가 큰 아이들 일단 뽑아 보겠습니다. 물론 작은 아이들도 따라오겠지만 크다고 싶은 애기들을 한번 뽑아 볼게요. 너무 많아서 뽑기는 좀 뽑아야 돼요. 군데군데 이렇게
많죠?
작년에 저도 그 와송 씨 발아된 거 요렇게 뽑아와서 기와장에 심었거든요. 보여드렸죠, 많이. 기와장에 와송 요런 아이들을 제가 가지고 와서 심었었는데, 예, 작년에는 안 크더라고요. 근데 올해 요렇게 월동을 하고 나니까 아이들이 확 일어나더라고요. 그래서 요 많은 아이들을 어차피 이렇게 있으면 다 못 살잖아요. 군데군데 뽑았어요. 제가 요 분에게도 드리고 싶고 또 다른 분에게 드리고 싶은 분이 솔직히 있는데, 이렇게 있고요. 중간중간에 뽑아야 될 것 같아요. 중간중간에. 여기도 엄청나게 많거든요. 여기도 아, 또 많다. 제일 많네. 저는 그냥 제가 씨를 뿌렸을 때 얘들이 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뿌린 건 아니고 그냥 씨가 있으니까 그냥 뿌려 놓은 거거든요. 근데 이렇게 많이 날 줄 몰랐어요. 이렇게 해서 일단 요거만 심어도 충분할 것 같아요.
물 빠짐이 좀 잘 되게끔 밑에 파쇄석 깔고 마사 깔았습니다. 그리고 요 배양토는 제가 산마사 가지고 와서 여러 가지 섞어서 배합을 했고요. 이렇게 해서 심어 볼게요. 다 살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이 정도 심으면 다음에 많이 생길 것 같아요. 한꺼번에 많이 심는 것보다 조금씩 이렇게 떼서 심겠습니다.
이 배양토가 지금 영양이 좀 제 나름대로 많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아마 이 아이들이 빨리 자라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. 이렇게 하나씩 있어야 다음에 잘 자라겠죠. 근데 이렇게 많이 심으면 나중에 좀 클 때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 더 떼겠습니다. 조금 더 뽑을게요. 워낙 많아가지고 뭐. 이 정도면 충분히 많을 것 같아요. 지금은 이제 애기라서 이렇지만 얘들이 몸을 좀 성장시키고 이러면 또 너무 빽빽하면 좀 부담스러워요. 그래서 요 정도만 해서 심어 놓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제가 요 이제 갖다 드리고 나서도 제가 자주 가니까 다음에 어떻게 성장하는지 보여드릴 수도 있어요. 여건이 되면. 됐습니다. 포천바위솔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주 작은 애기라서 그렇게 눈에 확 뜨이진 않지만 어느 정도 성장하면 굉장히 많은 양의 포천바위솔이 될 것 같습니다. 고맙습니다.